아야, 진수야, 밴드 좀 가져올래?
왜요, 엄마?
아이고, 손이 베었네. 지금 진수가 해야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? 그것은 바로 응급처치.
응급처치가 필요해. 1년 내내 안전한 생활. 여기서 잠깐, 응급처치란 무엇일까요? 갑자기 병이나 사고로 위급해졌을 때 필요해요. 전문적인 치료를 받기 전까지 도움을 주는 일이에요. 응급처치를 잘하면 상처가 심해지는 것을 막고 생명을 살릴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응급처치를 왜 해야 하나요?
간단한 조치로 사람을 살릴 수 있는데도 일반인들이 응급처치법을 잘 몰라 안타깝게 목숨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얼마 전에도 한 남성이 떡을 먹다 질식해서 사망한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. 119가 오기 전에 응급처치를 잘하면 상처가 깊어지는 것을 막고 심지어는 생명까지도 살릴 수 있습니다.
응급처치에 관한 기본 상식을 알아볼까요? 구급상자 준비는 이렇게 해주세요. 구급상자 관리는 이렇게 해주세요. 유효기간을 꼭 확인해요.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요. 항상 같은 곳에 두어야 위급할 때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가족 모두가 알 수 있는 곳에 두어요. 그러면 일상생활 속 응급처치를 알아볼까요? 아야! 날카로운 것에 베이거나 살이 까졌을 때 응급처치 법을 알려주세요. 아! 뾰족한 것에 찔렸을 때 응급처치를 알려주세요. 윽! 넘어져서 뼈가 부러졌을 때 응급처치를 알려주세요. 뜨거! 뜨거운 것에 대었을 때 응급처치를 알려주세요. 아이쿠! 빙판길에 넘어졌을 때 응급처치를 알려주세요. 쿵! 머리를 세게 부딪혔을 때 응급처치를 알려주세요. 눈에 먼지가 들어갔을 때 응급처치를 알려주세요. 윙윙! 귀 속에 벌레가 들어갔을 때 응급처치를 알려주세요.
캑캑! 목에 가시가 걸렸을 때 응급처치를 알려주세요. 억! 목에 덩어리가 걸려 숨쉬기 힘들 때 응급처치를 알려주세요. 혀를 깨물었을 때 응급처치를 알려주세요. 코피가 날 때 응급처치를 알려주세요. 응급상황은 언제 어디서든 또 누구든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. 내가 처할 수도 있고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가 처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응급처치를 잘 알아두었다가 갑작스러운 병이나 사고가 생겼을 때 침착하게 대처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.